예전에는, 그 요즘은 summon 몬스터가 때리면 피가 일씩 나는데 예전에는 데미지가 그대로 다 들어갔습니다. 카리스마 법사가 개사기였죠. 이럽션! 잠시만요. 게임 소리가 오케이, 매니저 자리 줄게. 됐습니다. 게임 화면이 미친듯이 작네요. 누가 한 명이 제접을 해주세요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럽션이라는 게임인데, 어! 그래픽이 똑같네요. 이 단 점프는 똑같이 없는데. 야, 이거 뭐야? 아니, 저걸 어떻게 지나가라는 거야? 설마. 아, 저게, 아! 일부러 죽었습니다. 심심해서요. 기다려. 지금이에요! 후. 어때요? 정말 쉽죠? 이건 좀 어려운데, 이거? 이건 그때 거보다 난이도가 더 어려워. 뭐 이런 어려운 게임이 다 있어. 훗. 어때요? 정말 쉽죠? 아, 너 달라는 게 아니었어? 하지만 네가 매니저를 해야 돼. 흐짜! 이거는 점프를 요렇게 요렇게럼 신나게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. 요거는 뭔지는 모르겠지만, 아, 이게 난이도가 상승된 버전이구나. 그땐 이렇게 어렵지 않았었는데 훨씬 더 어렵네요. 호! 기다려. 좋아요. 지금이야! 그렇지. 저 어떻게 지나가? 지금이야! 뛰어야 되는구나. 이걸 처음부터 또 다시 해야 돼? 이거 난이도가 꽤 힘들구나. 잠깐만, 또, 아, 더블유에이에스디가 된다. 헤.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나의 싱커는 이미 시작된 거야. 더블유에이에스디가 가능하다고? 이건 클리어는 따놓은 당상이지. 호호! 어, 조심. 다음에 죽어요. 지금이야! 야, 이거 어떻게 가? 이거 말도 안 되는 개! 또! 기다려봐. 헛! 여기까지는 일단 쉬운 건 확실해. 그래. 저 빨갱이들이 죽긴 하는데. 이거 어떻게 지나가, 이거? 이 단 점프도 없는데. 왼쪽에서. 그래, 한 번에 가야 되나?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 알면 됐어요. 저 발판을 타고 위로 올라가면 되는군요. 요 빨간색 불을 없애면서 이렇게 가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남긴 잔상에 이 빨간색 불이 닿으면 저 빨간색 불이 터져요. 이거를 잘 컨트롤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야, 저거 세이브? 아, 세이브가 됐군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꼬랑, 꼬랑지를 남겨서 저거 이제 다 없애주시면 돼요.
야, 이거 어렵구나. 진짜 어렵네. 살짝 점프. 살짝 점프. 됐어. 자, 다 터져라. 훗! 어떻게 가? 지금이야. 자, 일단 다 터치고. 요렇게. 요것도 터쳐줍시다. 꼬랑지. 꼬랑지. 이렇게 하면 알아서 다 터지겠죠? 자, 저런 위험한 요소들은 다 없애주면서. 저거 최대한 멀리 뛰어야 될 것 같아. 안 봐도, 그지? 여기서부터 이제 뛰어, 뛰어가보자. 멈춰야 돼! 아, 세이브 됐다. 헤헤헤. 뭐라고 적혀있는 거야? So, you are... 달려갑시다. 뭔가 점프 반동 시스템이 되게 이상한 게 생겨서 뭔가 이해를 못하겠어. 뭐야, 저 가운데 저게 닿는 거야? 모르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no! 헛! 빨리 가. 그렇지. 여기 있으면 안 죽지? 야, 이, 야, 하늘에서 불, 불똥별이 떨어져요. 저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? 이거 진짜 어렵다. 헛? 아, 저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에 막고 있구나. 그래, 이 제작자분께서 게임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이 게임을 쉽게 만들어서 나를 농락했다 이거지. 죽여버리겠어. 전동감귤님, 김경님 감사합니다. 전동감귤은 뭐야? 감귤하면 제주도 아니에요? 어때 망슈야? 내가 제주도 홍보해줬어. 기분 좋지 이 자식아. 나 죽어. 아, 나 창문 열고 올게요. 아, 나. 나 지금 화났다. 건드리지 마라. 후. 기다려. 어! 몇 개가 돌아가는 거야, 저거? 왔다가 안 왔다 그래. 아! 랜덤이잖아, 이거. 예? 그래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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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세요. 자, 결계. 요렇게. 불 돌아가다가 죽도록. 죽어. 한번 움직인 거 계속 남아있진 않는구나. 어떻게 가야 되지, 저길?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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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아유, 진짜, 씨. 아. 탁 하니까 그거 생각나네. 그 뭐야. 탁광, 김제빵. 그래. 기다려. 지금이야! 그래! 완벽해! 기다려. 세이브 어디 있어, 이거? 기다려봐.
오! 아! 아! 드디어 세이브했다, 용서가. 이거 어떻게 깨니, 이걸. 일단 이거 먹어봐. 야, 이거 어떻게 하냐, 이거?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 야, 이거. 방도가 있긴 한 겁니까, 이거? 너무 어려운데, 이거? 어? 오지 마세요! 일단 이걸 먹어야 되는 건 확실한데. 이거 죽어, 어쩔 수 없이. 기다려. 점프! 됐다! 그럼 어느 정도 이제 터지지. 오케이. 완벽합니다. 왔다가 이쪽으로. 안 돼! 지금이에요! 아, 아무것도 없어. 다행이야. 일단 요걸로 괜찮아요. 세이브 됐습니다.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. 훗. 와, 이거 어렵다, 야, 이거. 어? 원래 제가 이런 게임을 못하지 않습니다만. 오케이. 제가 떨어지는 거 아니지? 내가 뭔 게임만 해도 항상 함정을 신경 쓰게 됐어요, 이제. 이걸 먹어야 되나봐. 이걸 먹어야만 이렇게 잔상이 남는구나. 퍼킹. 이게 난이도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마치 슈퍼마리오 그 난이도가 갑자기 어려워지는 듯한, 불법 롬파일에서 갑자기 어려워지는 그런 느낌을. 와, 저기 아무것도 없었어. 야, 맵 모르면 그냥 죽으라는 거 아니야, 이거? 어? 영악하시네요. 자, 기다려. 됐어. 야, 이 자식아. 다 터쳐주고. 오케이! Wow! You completed! 이... 장난 아니야? 아, 이걸 해봤어야지. 망슈야. 해봤어야지! 게임 해보지도 않고! 아, 배부르냐? 그래.